자, 이제 기차 떠납니다. 삽소리 좀 시끄럽게 하지 마. 시간 있으면 소풍 가면 좋겠다. 야, 기차에서 내려.
제발 나도 기차에 태워줘. 사람들이 내 상아를 잘라가려고 해. 자꾸 이러다간 우리 코끼리들은 살아남지 못할 거야.
그래? 그럼 타. 야, 우리 기차에서 내려.
제발 나도 기차에 태워줘. 사람들이 숲에 있는 나무를 마구 베어가고 있어. 자꾸 이러다간 우리 호랑이들이 살아남지 못할 거야.
그래? 그럼 타. 야, 우리 기차에서 내려.
제발 나도 기차에 좀 태워줘. 난 북극에서 사는데 사람들이 나를 잡아다가 털옷을 만든다고. 이러다가 우리 곰들은 살아남지 못할 거야.
그래? 그럼 타. 야, 우리 기차에서 내려.
제발 나도 기차에 태워줘. 바닷가에 더 있다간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고 말 거야. 사람들이 물을 더럽히고 물고기를 많이 잡아가거든. 자꾸 이러다간 우리 물개들은 살아남지 못할 거야.
그래? 그럼 타. 우와, 저기 숲이다. 우리 모두 소풍 가자.
그래, 좋아.
그래, 좋아.
꼬마 양지선, 코끼리 최숙, 호랑이 최효정, 북극곰 정혜련, 물개 최단정.